나 한 달 뒤에 여행 가잖아. 나 그 다음 달에 결혼식 있잖아. 그래서 하루에 한 끼만 먹어야 돼. 왜냐면 살 빼야 되거든. 오 분 동안 쉽고 빠르게 다이어트 정보를. 안녕하세요, 브로드입니다. 우리는 항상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 이유는 존재해요. 그 다음 달에 여행을 가게 될 수도 있고, 결혼식이 있을 수도 있고, 나를 찬 너, 내가 살 빼서 널 후회하게 만들어줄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는데요. 오 킬로그램을 빼고 싶어서 오 킬로그램을 뺐는데 다이어트 이후에 살이 더 찌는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나도 모르게 살크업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요. 그러신 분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보세요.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서는 이 세 가지 음식을 꼭 피하셔야 됩니다. 일단 전문 용어라면 전문 용어라고 할 수 있는 이 인슐린 저항성에 대해서 이해를 하셔야 왜 이 세 가지 음식이 다이어트에 방해가 되는지 이해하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 인슐린 저항성? 조금 생소한 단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인슐린 저항성이 어떤 건지부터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 텐데요. 우리가 음식을 섭취를 하게 되면 포도당으로 전환이 되게 됩니다. 그 포도당을 혈액 속에 그냥 두는 게 아니라 세포 속으로 운반을 시켜서 우리가 힘을 내고 에너지를 사용할 수 있는 에너지로 전환을 시켜주게 되는 게 바로 저장 호르몬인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인데요. 인슐린 호르몬은 우리 몸의 에너지 대사를 도와주는 저장 호르몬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아요. 하지만 이 인슐린이 저항을 하게 됐을 때 살찌는 주 원인이 될 수가 있게 되는데요. 인슐린 호르몬이 어떠한 상황으로 인해서 잘 분비가 되지 않거나 잘 분비가 되긴 했는데 인슐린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는 상황을 바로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인슐린이 분비가 돼서 빠르게 내 혈액 속에 있는 당을 세포 속으로 보내줘야 되는데 그걸 보내주지 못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혈액 속에 있는 당의 수치는 올라가게 될 것이고, 그게 지속이 되게 된다면 혈액 속에 있는 당이 소변으로 배출되는 당뇨 현상이 발생이 될 수가 있어요. 당뇨 현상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자세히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인슐린 저항성의 대표적인 주 원인으로는 뭐가 있냐면요. 비만, 신체활동 부족, 유전적 요인, 고지방 고탄수의 식단, 만성 스트레스 등이 인슐린 저항성의 주 원인으로 꼽히게 됩니다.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게 되면 우리의 세포는 밥을 먹지 못하게 되고, 밥을 먹지 못했기 때문에 뇌에 배부르다는 신호가 전달이 잘 되지 않게 될 것이고, 뇌는 계속 음식을 섭취하라는 명령을 내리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은 내 혈액 속에 있는 당은 지금 충분히 높아져 있는 상태인데 뇌는 배부름을 인지하지 못했기 때문에 계속 음식을 섭취하라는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 과식을 하게 되고 혈액 속의 포도당은 점점 점점 쌓이게 됩니다. 그 쌓인 포도당들이 이제 지방으로 전환이 되면서 복부에 쌓이게 되고 비만의 주 원인이 복부 지방이 되게 되는 거죠. 요요 없는 다이어트를 하시고 성공적인 다이어트를 하시려면 이 세 가지 음식은 꼭 피해 주셔야 돼요. 이 세 가지 음식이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는 주 원인이 되는데요. 이 세 가지 음식은 바로 첫 번째, 설탕과 액상과당, 음료수고요. 두 번째, 밀가루, 세 번째는 술입니다. 이 세 가지는 꼭 끊어주셔야 다이어트에 성공하실 수가 있어요. 이 세 가지 음식 모두 고혈당 지수를 가지고 있는데요. 고혈당 지수는 영어로 지아이 지수라고도 부릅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게 되면 혈당을 급격하게 올려주는 음식들이 지아이 지수가 높은 음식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세 가지 음식은 지아이 지수가 굉장히 높은 음식들 중에 대표적인 음식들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고혈당 지수가 높은 음식들을 섭취를 하게 되면 우리 몸에 들어갔을 때 바로 급격하게 혈당을 올리게 되고, 혈당이 급격하게 올리게 되면 췌장에서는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을 그만큼 더 많이 분비하게 됩니다. 근데 계속 지아이 지수가 높은 음식들을 계속 섭취하게 되면 인슐린은 계속 많이 분비가 되게 되겠죠. 그러면서 인슐린 수용체의 민감도가 떨어지게 되면서 지아이 지수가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인슐린이 분비가 되지 않는 저항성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쉽게 말씀을 드리면 이 양치기 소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계속 거짓말하다가 진짜 늑대가 왔을 때 말을 듣지 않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진짜 혈당이 높아져 있어서 인슐린이 빠르게 분비가 돼야 되는데 그 전에 고혈당 지수가 높은 음식들을 많이 섭취를 해놨기 때문에 인슐린이 말을 듣지 않는 상태가 됩니다. 즉, 인슐린이 많이 분비가 돼야 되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인슐린이 분비가 되지 않기 때문에 소변으로 배출이 되거나 지방으로 축적이 되면서 비만을 유도할 수 있어요. 그리고 술 같은 경우는요, 설탕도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지아이 지수가 높은 음식 중에 하나이긴 하지만 술을 먹게 되면 우리 정신력이 좀 흐려지면서 폭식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제가 알려드린 이 세 가지 음식들은요, 다이어트에 방해가 되는 음식들이고 고혈당 지수가 높은 음식들이기 때문에 이 다이어트를 하려면 세 가지 음식은 필수적으로 피해 주셔야 되고요. 단기간에 굶으면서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 몸에 잘못된 인식을 심어줄 수가 있고 요요 현상을 불러일으킬 수가 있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한다라는 건요, 건강한 운동 습관과 식습관을 만들어가는 습관 성형이라고 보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